2024년 사순절 40개의 숨 기도. 이제 바른 자세로 앉아 호흡을 가다듬습니다. 편하게 숨을 들이쉰 후 천천히 내쉽니다. 들이쉴 때는 주님의 뜻을 구하고 내쉴 때는 나를 흘려보냅니다. 이제 다 같이 새민족 신앙 고백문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시다. 우리는 우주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을 믿으며 사람으로 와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며 인간의 삶과 역사를 진리와 해방으로 이끄시는 성령을 믿습니다. 교회는 모든 생명들이 본래의 숨을 찾도록 하나님의 창조 사역에 동참하고 교우들과 나누며 섬기는 신앙 공동체임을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 운동을 실천하고 정의, 평화, 생명의 예수 살기 공동체를 세우는 일에 감사하며 헌신하겠습니다. 이 고백이 나의 삶에 살아 움직이며 진실하신 하나님께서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을 믿습니다. 아멘. 주님은 제물을 반기지 않으시며 내가 번제를 드리더라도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제물은 찢겨진 심령입니다. 오 하나님, 주님은 찢겨지고 짓밟힌 마음을 멸시하지 않으십니다. 주님의 은혜로 시온을 잘 돌보아 주시고 예루살렘 성벽을 견고히 세워 주십시오.
하나님의 어린 양 그리스도여, 주님께 나의 상한 마음을 드리나이다. 나를 돌보아 주소서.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기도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하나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하나님의 것입니다. 아멘.